봐. 지금 보시면 하나는 y는 에이엑스제곱이고 하나는 y는 로그의 비엑스죠. 맞죠? 이게 비엑스거든요. 그럼 그려봐. 그럼 둘 다, 그럼 기역번 그림은 뭐냐면 둘 다 일보다 크면 얘가 로그 파랑색, 아, 지수 파랑색 이렇게 가는 거고 얘는 이렇게 가는 거니까 안 만날 수 있어요. 충분히 만날 수도 있지만, 그쵸? 항상 만나는 거 아니에요. 그럼 기역번 안 되는 거 맞죠? 맞아? 그럼 니은번은요? A가, A는 그 지, 지수는 증가죠? 지수는 증가고 니은번은? 지수 증가고 얘가 이렇게 증가하는 건데, 야, B가 얘는 감소죠? 감소는 얘는 그림이 지수가 로그가 이렇게 오는 거 아니에요? 이렇게? 그러면 만날 수밖에 없어요. 니은번 만나야 돼요. 그쵸? 그럼 이제 지수가 감소, 로그가 증가. 맞아? 그러면은 디귿번 지수 감소하는 거는 어 우리 아는 게 요렇게 가는 게 감소하는 거잖아. 지수 함수가. 로그가 증가하거든요. 증가하는 거는 얘는 여기서 이렇게 가지고 만나야 돼, 걔는. 그쵸? 개형을 알면. 그러면은 마지막 리을번은 지수가 감소, 로그가 감소. 그러면 얘는 맞나 안 맞나? 맞나요, 이건? 왜냐면 지수 감소는 누구죠? 얘죠. 로그 감소는 얘예요. 이거 그림만 개형만 알면 되는 거 맞지 이거? 그러면 기역배가 다 아니 기역배가 다, 만, 다 만나는 거 맞아요? 뭐 이런 거 하는 게 그냥 기본적인 그 그래프의 개형을 보는 거거든요. 어, 그거 어려워요. 봐봐. 그 삼백구십칠 번을 좀 해봐요. 이제부터 문제가 어려워지는 거예요. 삼백구십칠. 맞아요. 했어? 아니에요. 맞아요. 이거 하고 싶죠? 민호 모르겠대요?
그쵸? 아홉 시 반. 봐봐. 이거 모르겠으면 그